살 빼는 게 먼저일까요? 근육을 먼저 만드는 게 먼저일까요? 뭘 먼저 하느냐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발생합니다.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아직까지도 살부터 빼는 게 좋을지 근육 먼저 만드는 게 좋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번 시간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살 빼는 순서를 생리학적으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요 없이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하시면 근육을 먼저 만들고 살을 빼는 순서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뒤바뀐 순서로 살을 먼저 빼고 근육을 만들려고 하지만 사실 그건 굉장히 힘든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이론적으로 다이어트와 근성장은 굉장히 상반된 개념입니다. 다이어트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살이 빠지고, 근성장은 운동하는 양보다 많은 칼로리를 먹어야 근성장이 가능해요. 특히 다이어트는 일반적으로 탄수화물 섭취량을 제한하기 때문에 체내 저장되는 탄수화물이 적어지고 무거운 무게를 들기 점점 힘들어져요. 반대로 근성장은 높은 탄수화물 저장량으로 고중량 훈련을 통해 근육을 상처내고 운동 후 고단백 식이로 회복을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즉, 저탄수화물 식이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중에 근성장까지 같이 하는 건 정말 매우 힘듭니다. 물론 다이어트 식단하면서 고중량을 하면 살도 빠지고 근육도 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운동하는 행위 자체는 오히려 근손실을 유발하는 행위입니다. 무거운 무게를 들고 근육 운동을 하는 행위는 근육을 인위적으로 상처를 내고 회복하는 과정을 통해 근비대가 이루어지는 과정이에요. 만약 운동을 열심히 하고 영양 섭취를 충분히 하지 않는다면 근육은 상처만 나고 회복은 되지 않아 오히려 근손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 중 가장 큰 원인은 다이어트를 하면서 고강도 운동을 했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 근육을 열심히 상처내고 적게 먹으면 오히려 근손실이 나고, 이는 몸무게를 빠르게 줄여 살이 빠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근손실이 생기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운동을 통해 근육 조직에 상처를 낼 때 근단백질의 손실이 함께 일어나는데, 근육 성장을 유도하려면 손실되는 근단백질의 양보다 합성되는 단백질의 양이 많아야 근성장이 무리 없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근성장이 목적이라면 단백질을 잘 챙겨 먹으라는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의외로 근성장이 목적이거나 다이어트가 목적인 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잘못된 탄수화물 섭취입니다. 사실 근육운동으로 다이어트와 근성장을 한다면 단백질보다 우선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영양분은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근육운동같이 무거운 무게를 들기 위해서는 순간적으로 높은 힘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달리기같이 호흡을 많이 쓰는 유산소성 대사가 아니라 스쿼트처럼 순간적으로 호흡을 참는 무산소성 에너지 대사를 주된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이러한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은 탄수화물을 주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육십 분 이상의 고강도 운동을 했다면 체내 탄수화물이 정말 상당량 고갈되게 됩니다.
운동 이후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위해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데, 이렇게 되면 부족한 탄수화물 에너지를 메꾸기 위해 에너지원을 지방에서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근육 단백질에서도 가져오게 되어 근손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실제로 스페인에서 이십육 명의 달리기 선수들을 대상으로 운동으로 인한 근조직 손상과 탄수화물 섭취량의 상관관계를 살펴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운동선수들을 위한 평균 탄수화물 권장량보다 더 많은 양인 탄수화물을 섭취한 그룹에서 운동으로 인한 근육 손상도와 신체가 느끼는 스트레스 정도가 감소했고, 그로 인해 회복력 또한 좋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렇듯 단백질 합성이라는 동화작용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근육 조직의 합성은 충분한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섭취가 함께 이루어져야만 가능합니다. 또한 근조직 성장을 위한 생리학적 기전을 살펴보면 근육 합성과 관련된 신호는 근성장을 시작하게 하는 우리 몸 안의 스위치인 엠티오알이라고 불리는 물질의 조절로 일어납니다. 이 스위치는 체내 에너지가 충분하다고 감지될 때 활성화되어 세포 성장 신호를 보냅니다. 근육 합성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한데, 근육이 엠티오알의 신호를 받아 섭취 칼로리를 부족하지 않다고 느낄 때 그때 근육세포를 합성하면서 성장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근성장을 위해서는 여분의 칼로리가 있어야 근육세포를 합성하기 때문에 다이어트같이 식이조절을 하면서 근성장을 하는 건 정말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이러한 근성장 과정과는 반대로 다이어트는 활동량을 늘리고 섭취하는 칼로리는 줄여 체내에 지방으로 저장되어 있는 잉여 에너지를 최대한 분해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인체는 섭취 칼로리가 줄어들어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우리 몸은 에너지 상태를 감지하는 효소인 에이엠피케이를 활성화시키는데, 흡수되는 칼로리가 줄어들 때 이 효소가 활성이 되면 물질을 분해하는 반응인 이화작용이 더욱더 촉진되면서 몸속에 저장된 지방을 태워 에너지로 사용하라는 신호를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근성장의 기전과 체지방 감소의 기전이 서로 얽히며 근성장을 위한 목표도 체지방 감량을 위한 목표도 온전히 이루기 어려워집니다. 쉽게 말하면 근성장은 체내에 저장하기 위한 동화작용이 활성화되고, 다이어트는 섭취 칼로리가 적기 때문에 저장된 지방 에너지를 사용하도록 이화작용이 활성화되는 겁니다. 두 작용이 서로 완전히 방해하고 막 억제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쪽에도 효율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한 운동 초보자나 근육보다 체지방이 많은 마른 비만의 경우에는 다이어트 초반에 근육을 늘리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린매스업, 상승 다이어트가 어느 정도는 뭐 가능합니다. 또 전문가의 감독하에 운동 프로그램을 정말 체계적으로 시간대별로 분리하고 영양 섭취 타이밍과 휴식 및 취침 타이밍까지 컨트롤한다면 그 또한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효율적인 운동을 위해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로 본인에게 맞는 근육량과 운동 능력을 고려해서 근육을 충분히 자극할 수 있는 강도로 꼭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근성장을 위해서는 초급자의 경우 원 알엠 육십에서 육십칠 퍼센트의 무게로 십이 회에서 이십 회, 중급자라면 원 알엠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무게로 육 회에서 십이 회 반복하는 중량 운동을 통해 근육 조직이 재합성 과정을 거칠 수 있도록 자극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근육이 효과적으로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도록 충분한 영양 섭취를 해야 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삼 대 영양소를 골고루 식단에 포함시키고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하지 않도록 체중당 최소 일 점 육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또 운동 후 빠른 회복을 위해서 탄수화물을 과하게 제한하는 것은 진짜 삼가해 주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효율적인 다이어트와 근성장을 위해서는 근육을 만드는 걸 선행해야 하고 식이 조절을 통해 체지방을 조금씩 천천히 감량하는 걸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 몸을 이해하고 본인 상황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 그리고 식단 프로그램을 직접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번 영상을 보고 운동 생리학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생겼다면 FITVELY 다이어트 생리학 교육 강의를 꼭 들어보세요. 핏블리에서 연구소와 더블유티피에이 협회를 설립을 하고 각 분야 전문가분들과 연구를 통해 이해하기 쉽고 효율적인 이론서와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제 또한 더블유티피에이 협회 문나람 선생님과 함께 제작된 내용이며 일반인부터 전공자까지 쉽게 공부할 수 있는 운동 생리학 강의를 만들었으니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저는 먹는 거에 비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살이 안 빠져요. 왜 그럴까요? 살은 어떻게 빼는 거예요? 그냥 안 먹고 운동하면 되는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더블유티피에이 강사 문나람입니다. 음식 섭취 후 에너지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또 운동할 때 우리 몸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 걸까요? 더블유티피에이 마스터 브이오디 생리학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생리학으로 이해하는 다이어트 전략에 대해 쉽게 풀어드릴 예정이에요. 꼭 필요한 내용만 기초부터 다루기 때문에 운동 전공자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으실 거예요. 한 번쯤 운동에 대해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더블유티피에이 마스터 브이오디와 함께 공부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